서 차장님. 너무 많이 드셨어요. 이제 일어나시죠? 앉아 임마. 나 안 취했어. 박 대리도 나 무시하는 거야 뭐야? 서 차장은 올해 나이 마흔다섯 살이다. 정리해고 일 순위 물망에 오른 인물이다. 개놈들 자르라고 해. 나 자르면 니들은 무사할 줄 알고? 내 입만 뻥끗하는 날엔 니들 모가지도 추풍낙엽이야. 이거 왜 이래? 서 차장이 오늘 무리하신 듯 싶다. 간단한 회식 자리에서 일 차를 끝내고 이 차 노래방, 삼 차 호프집, 하나둘 자리를 뜨고 지금 서 차장과 대리인 나 두 명뿐이다. 차장님. 댁이 어디십니까? 너무 취하셨어요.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탁자에 얼굴을 묻고는 잠들어버리는 서차장. 차장님. 차장님, 흔들어 깨워보았지만 머리를 일으키려고도 하지 않는다. 낭패다. 서차장 집도 모르는데 차장의 주머니를 뒤적거려 핸드폰을 찾아든다. 그리곤 한 번을 길게 누른다. 여보세요? 혹시 서정두 차장님 댁 아닙니까? 네, 그런데요. 아, 네, 안녕하세요. 차장님 부하 직원 박상혁 대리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그런데 어쩐 일로? 네, 오늘 회식이 있었는데 차장님께서 많이 취하셨어요. 댁에 모셔다 드려야겠는데 위치를 잘 몰라서요. 제가 모시러 갈게요. 지금 어디에 계시는데요? 아닙니다. 절대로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여긴 택시 잡기 쉬우니깐 제가 모시고 가겠습니다. 그럼 부탁 좀 드릴게요. 아파트 백오 동 천백십 호예요. 딩동딩동. 네, 잠시만요. 난 서차장을 업고는 아파트 현관문 앞에 서 있다. 곧바로 문이 열리고 자휴넘 죄송해요. 네, 더디로 모셔야 되죠? 이리로 오세요. 사모는 앞장서 안방의 문을 열어준다. 아직 차장을 업고 있는 상태라 사모의 얼굴은 쳐다보지는 못했지만 줄무늬 치마 사이로 보이는 사모의 매력적인 각선미에 잠시간 침을 흘려본다. 정말 너무 죄송해요. 괜찮습니다. 허. 이쁘다. 너무 이쁘다.
내가 평소에 매력 있다고 느꼈던 탤런트 그녀를 꼭 빼닮았다. 그녀를 바라보는 눈에 힘이 들어가고 나도 모르게 얼굴이 화끈거림을 느낀다. 그녀 또한 힘이 들어간 나의 눈을 의식하면서 뒷걸음질 친다. 박 대리님이라 그러셨죠? 차라도 한 잔. 그녀는 나의 눈을 애써 피하면서 고개를 돌리고 있었다. 차는 됐고요. 혹시 소주 남은 거 있습니까? 소주는 없고요. 차장님이 선물 받은 꼬냑 한 병 있는데. 잘 됐네요. 한 잔만 하고 가겠습니다. 차, 목구멍을 타고 흘러가는 알싸함. 마치 짜릿함과도 견줄만하다. 여기 안주라도 드시면서 사모는 햄을 튀겨 쟁반에 받쳐온다. 괜찮습니다. 꼬냑은 안주 없이 먹어야 제 맛이 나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사모님도 여기 앉으세요. 난 일부러 내 옆에 의자를 빼내 사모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한다. 그러면서 사모를 시험한다. 사모가 헤픈 여자라면 내 옆자리에 앉을 것이고 사모가 평범한 여인이라면 내 앞자리에 앉을 것이다. 사모는 내 옆에 와 앉는다. 사모님. 아이들은 안 보이네요. 내 대학교 다니는 딸아이 한 명 있는데 오늘 엠티 갔어요. 몇 순배의 잔이 오갔고 이제 사모의 얼굴은 홍당무처럼 빨개졌다. 사모님. 그거 아세요? 갑자기 물어본 나의 질문에 사모는 눈을 왕방울만하게 뜨면서 나를 쳐다본다. 사모님, 너무 고우세요. 당황하는 사모. 무뚝뚝한 서차장에게선 죽었다 깨어나도 듣지 못할 말. 그런 이야기를 거침없이 쏟아놓는 외간 남자 앞에서 지금 사모는 당황하는 것이다. 사모님 한 번. 박 대리님, 사모는 의자를 뒤로 조금 빼며 최소한의 방어적 자세를 취하고 있다. 사모는 한 남자의 부인이라는 최소한의 양심과 본능에 움직이는 자신과의 사이에서 방황하고 있다. 사모님이 원하시지 않는다면 지금 곧바로 집으로 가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처음 본 사모님에게서 엄청난 매력을 느끼게 되네요. 고개를 떨군 채 말이 없는 사모. 죄송합니다. 괜한 말씀을 드려서 저 이만 가보겠습니다. 난 아무 일 없는 듯 일어나 현관 쪽으로 걸음을 옮긴다. 잠깐만요. 박 대리님. 잠시만 준비할 시간을 주세요. 사모의 흰 목덜미가 가냘프게 떨려온다.
사모님, 화들짝 놀라는 사모는 이내 숨을 죽이기 시작한다. 물론 말은 전혀 필요가 없다. 다만 충실하면 된다. 사모님, 너무 고우세요. 그런 후 조용한 적막만이 흐를 뿐이다. 몰라, 난 천장을 쳐다본다. 사모님, 우리 계속 만날까? 자기 나 책임질 수 있어? 책임은 못 지지. 나도 처자식이 있는데. 피. 그러면서. 좋잖아. 서로 만나 술도 마시고 노래방에도 가고 그러다가 시간도 보낼 수 있고. 생각 좀 해보고. 사모님. 그거 알아? 뭐. 또. 사모님, 정말 이뻐. 아이. 몰라. 그녀는 가볍게 한 손으로 똑똑 치면서 살짝이 웃어 보인다. 그녀와의 만남은 아직 진행 중이다. 우린 너무나도 애타게 서로를 바라고 있는 것이다. 비록 그것이 불륜일지라도 말이다.